안녕하세요. 진짜 반려견 교육의 이선우 훈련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하게 됐는데 이사를 하고 나니까 코코에게 해주어야 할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곧 이사를 하게 되는데 우리 강아지들에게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과 이사를 하고 나니까 갑자기 문제 행동이 생겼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들을 제가 많이 받아왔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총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영상 하나에 한 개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배변 교육을 다시 하세요 입니다. 강아지가 배변을 잘 가려왔던 강아지더라도 이사를 하고 난 다음에는 배변 교육을 다시 해주세요. 배변 교육을 다시 하셔야 되는 이유는 우리 반려견이라는 동물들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물건이 하나만 놓여지더라도 불안감을 느끼는 반려견들도 있고요. 가구가 새 걸로 바뀌거나 가구의 위치가 바뀌더라도 불안감을 느끼는 반려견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사를 하게 되면 집의 구조까지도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불안감을 느끼게 되거나 집의 구조가 바뀜으로 인해서 그 구조를 익히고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쉽게 배변이 흐트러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 사람들은 바뀐 집의 구조를 쉽게 파악해낼 수가 있지만 우리 반려견들은 그 구조를 파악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배변 교육이 잘 됐던 반려견들도 집의 구조를 익히는 동안 화장실이 어디에 있는지 다시 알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배변 교육을 꼭 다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화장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화장실 뿐만이 아니라 배변판, 배변 패드에 교육하신 분들도 장소만 바뀔 뿐이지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제 배변교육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전 집은 거실 가운데쯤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는 그런 집이었어요. 근데 지금 집은 지금 보시다시피 거실에서 복도를 지나야 끝에 화장실이 있는 집이에요. 이렇게 집의 구조가 많이 바뀌게 되었기 때문에 코코가 화장실을 찾기 어려워할 수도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배변 교육이 쉽게 흐트러지게 될 수도 있었어요. 자, 그래서 배변 교육을 다시 해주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울타리를 작게 쳐준 이후에 화장실을 찾아가는 교육을 해주었어요. 이미 배변 교육이 된 친구이기 때문에 처음 교육을 하는 강아지처럼 디테일하게 교육은 하진 않았고 지금처럼 울타리를 친 상태에서 배변판을 찾아가는 교육만 진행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3일 동안 한 번도 실수를 하지 않게 되었고, 그래서 그 이후에 울타리를 넓혀 주었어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울타리보다 조금 더 넓게 울타리를 넓혀 주었고요. 역시나 이 상태에서 화장실을 찾아가는 교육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역시나 3일 동안 실수가 없어서 다시 울타리를 넓혀 주었어요. 네, 이렇게 울타리를 넓혀 주었고요. 역시나 여기에서도 3일 동안 한 번도 실수를 하지 않은 이후에 울타리를 치워주었어요. 정석대로라면 여기에서 울타리를 끝내는 것이 아니고요. 거실도 천천히 넓히면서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코코는 잘 가리를 것 같아서 여기에서 울타리 교육은 끝마쳤고요. 울타리를 치운 이후에는 거실에서 화장실로 역시나 배변판 위로 찾아가는 교육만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혹시라도 울타리 사용이 부담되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울타리를 사용하지 않고 화장실을 찾아가는 교육만 해주셔도 좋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배변을 아주 잘 가리고 있고요. 배변 교육을 유지하는 교육만 해주고 있어요. 코코는 이전 집에서도 이미 배변 교육이 완벽하게 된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사온 집에서 울타리를 사용하면서 조금씩 공간을 늘려줬고 그 기간을 3일로 정하고 조금은 빠르게 늘려줬는데요. 이것은 강아지들의 상태에 따라서 그 기간은 우리 보호자분들이 잘 조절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교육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으면 그 기간을 조금 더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길게 두고 해주셔도 좋고요. 잘 되는 것 같으시다면 제가 코코에게 했던 것처럼 한 3일 정도로 짧게 빠르게 진행을 시켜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전 집에서도 실수를 자주 했던 반려견들은요, 이렇게 이사한 집에서는 좀 마음을 잡으시고 정확하게 처음부터 배변 교육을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배변 교육을 디테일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확한 배변 교육 방법은 제 동영상 리스트에 찾아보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제가 영상 끝나는 부분에 추천 영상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도 이사하셨을 때 반려견들에게 해주시면 좋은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안녕!